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리바바 공인강사 주식회사 이프로 대표 이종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회사 제 소개부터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알리바바 공인강사 이종근이고요. 저희 회사는 주식회사 이프로입니다. 어, 인터넷을 뜻하는 E와 어, small e와 그 다음에 프로페셔널이 돼보고 싶다, 전자무역의 프로페셔널이 돼보고 싶다 해서 회사를 그 e-PRO 무역이라고 지었고요. 이름을. 어, 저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천일 년부터 코스닥 등록 쇼핑몰에서 전자 어, 어, 통신사무 엠디 쪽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이천 인터넷 쇼핑몰에 음, 많은 상품을 공급하다가 이천구 년부터 알리바바닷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에 제 회사를 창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오월에 어, 알리바바닷컴에서 그 한국 업체, 업체들을 좀 찾아가지고 강사를 요청을 했었는데, 그때 강사로 어, 선정이 돼가지고 어, 현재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 트로피가 하나 보이는데요. 어, 이 트로피가 보이게 되는데, 어, 요게 그 알리바바닷컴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이 년만 그 회사를 유지를 하면은 그 백이 년만 유지를 하면 삼 세기를 유지하는 인터넷 기업이 된다 해가지고 항상 알리바바닷컴에선 그 백이라는 숫자를 많이 강조를 하고요. 그 삼, 어, 그 이천십육 년도에 글로벌 top 백이 Traders라는 걸 매년 뽑게 되는데, 그, 그때 이천십육 년에 한국에선 유일하게 제가 수상을 했던 트로피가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자, 제가 운영하는 알리바바닷컴의 그 계정 성과입니다. 알리바바닷컴의 이용료가, 연간 이용료가, 어, 이천구백구십구 불이죠. 그 이천구백구십구 불이기 때문에, 어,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연간 인코, 연간 받는 inquiry 숫자 자체가 오백 건 가까이 됩니다. 오백 건 가까이 된다기 때문에 저희, 제 입장에서는 육천 원씩, 한 바이어당 육천 원씩 그 지불을 하고 inquiry를 받는다, 잠재적 바이어 리스트를 받는 사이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입장에서는. 어, 그 다음에 제가 요거는 그 판매를 하는 제품인데 사우디에 조달 공급을 해가지고 판매를 했었던 제품이고요. 중앙선 표시등입니다. 차선에 태양광으로 충전을 해서 낮에는 태양광을 충전하고 밤에는 빛으로 빛에너지를 보여, 어, 발산을 해서 차선을 표시하는, 어, 도로 표지병 제품이고요. 전기 난방 제품과 이제 그런 제품들을 좀 취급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일 인 이천십육 년까지 제가 일 인 기업이었었는데 일 인 기업으로서 이뤘던 성과고요. 어, 그렇습니다.
자, 알리바바닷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리바바닷컴은 천구, 아까 말씀을 드렸죠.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이 됐는데, 어, 중국에서 마윈이라는 전직 영어 교사가, 어, 자신의 아파트에서 자신의 제자들하고, 음, 마윈을 포함한 열여덟 명이 설립을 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마윈은 그, 그, 그 알리바바닷컴을 설립할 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인터넷이 기회를 균등하게 해가지고 중국이라든지 세계 경제에서 작은 기업도 충분하게, 어, 경쟁할 수 있, 기술 혁신을 통해서 경쟁할 수 있게, 기술 혁신, 기술과 혁신을 통해서, 어, 경쟁할 수 있는 여건을 제시할 것이다. 인터넷이 그런 여건을 제시할 것이기 때문에, 어, 그 플랫폼을 하나 만들어서 이제 그런 거를 돕겠다 하는 입장에서 알리바바를 만들, 설립하게 되었고요. 알리바바의 의문, 의무는 임-, 어, to make it easy to be, do business anywhere. 어, 세계 각국 어느 곳에서라도 쉽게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이제 그 임무라고 자기들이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백이 년을 지속하는 회사로 살아남겠다 하는 게 비전입니다. 어, 근데 이 알리바바라는 것 자체가 그 아랍어로는 도적, 도둑들을 뜻하게 되거든요. 어, 근데 왜 이 알리바바라는 이름을 고민하게 되었느냐? 어, 알리바바 자체는 우선은 전 세계적으로 발음이 비슷합니다. 어, 그 발음에 문제가 없이 비슷한, 쉽게 발음이 되는 내용들이고요. 근데 뜻 자체가 이제 도적이나 도둑들이란 뜻이기 때문에 그 고민을 하게 됐었는데, 음, 마윈이 그 여행 가이드로 미국의 타임스퀘어 가든에 가가지고 뉴욕의 타임스퀘어 가-, 가든에서 어, 알리바바라는 이름을 떠올리고 미국 사람들한테 이걸 도메인으로 사용을 할 건데 알리바바 하면 어떤 그 생각을, 생각이 나십니까? 하고 미국 분, 미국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길을 가, 지나가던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Open Sesame, 열려라 참깨 하는 그 알리바바의 주문을 이야기를 했다, 많은 사람들이 떠오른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전 세계에 그 무역을 여는 플랫폼이, 무역을 여는 열쇠와 같은 플랫폼이 되겠다 해가지고 알리바바라는 이름을 정했다라고 하고요. 어, 자, 알리바바 하면은 또 가장 그 많이 떠오르시는 것이 광군제일 것입니다. 어, 광군제는 이천구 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이천구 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일 일, 어, 십일월 십일일에, 매년 십일월 십일일에 진행을 합니다. 어, 매년 십일월 십일일에 그 알리바바의 전 플랫폼이 참가를 해서 진행하는 그 쇼핑 페스티벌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중국판 블랙 프라이데이, 그렇게 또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어, 이천십육 년도에는 약 이제 그 백, 그 이천십육 년도 자료가 있는데 이천십팔 년도 작년도 매출은 삼십사조 팔천억이었습니다. 삼십사조 팔천억이면은 하루 만에 일어난 매출이거든요. 하루 만에 그 한국의 롯데백화점이라든지 신세계백화점보다는 어, 신세계백화점의 연간 매출을 넘어서는 매출을 일으켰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그런 또 영향력 있는 그 행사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알리바바닷컴의 어, 생태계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리바바닷컴의 생태계인데요. 그, 왜 이 생태계부터 많이 또 지금 그 소개를 해드리냐면은 알리바바닷컴은 어, 한국에서 생각할 때 그냥 알리바바 하면은 하나의 회사이기 때문에 다 뭐 그 사이트 자체가 그 비투씨도 진행하고 뭐 그런 게 이해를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어, 알리바바는 그룹입니다. 그래서 그룹사에서 또, 어, 진행하는 내용들이 많고요. 그 알리바바닷컴은 비투비 플랫폼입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사이트들이 있고요. 자, 우선은, 어, 알리바바닷컴의 그 사업 구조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는 그 여러분들 중국까지, 중국인들 가끔 보시면은 휴대폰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를 하시는 걸 많이 보실 거예요. 그게 알리페이입니다. 알리페이가 되시, 알리페이이고요. 알리페이로 결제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 크레딧 같은 경우는 그, 그 대표적인 회사가 앤트금융인데, 어, 개미 모양으로 이제 되어 있는 앤트, 개미 모양의 그 아이콘을 쓰는, 그 로고를 쓰는 앤트금융인데, 그 앤트금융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는 특징적인 것들이 이 비투씨라든지 인터넷 쇼핑몰 플랫폼을, 이커머스 플랫폼을 가리키고 이 년 가까이 대학교 중 교육에서, 어, 가리킵니다. 이 년 가까이 그 교육과정으로 가리키고, 어, 인증서를 주게 돼요. 지이티라는 겟이라는 Global E-commerce Talent라는, 어, 인증서를 주게 되는데, 그 인증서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basic, intermediate, intermediate, 그 다음에, 어, 시니어 해가지고 삼 등급으로 나눠져 있는데, 삼, 시니어 인증서를 받으면 저 마이크로 크레딧에, 크레딧에 졸업을 하면서 그 사업 계획서를 내고요. 그 사업 계획서를 이 사이트들에서 이커머스를 진행해서, 어, 그 사업을 하고 싶다 하는 사업 계획서를 내게 되면은 마이크로 크레딧에서 심사를 해가지고 자금을 대여해 주고요. 대주, 대여를 해주면은 그 나중에 그 이 실제 사이트에서, 이커머스 사이트에서 판매를 해가지고, 어, 그 다음에 마이크로 크레딧에 다시 또 자금을 회수해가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재무관리라든지 온라인 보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커머스 사이트예요. 알리바바닷컴.
자, 비투비 전 세계의 어, 비투비 무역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전 세계의 제조업자와 도매업자가 바이어를 찾아가지고 서로 무역을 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일육팔팔 닷컴은 중국의 도매업자라든지 제조업자가 어, 도매로 물품을 판매하는, 소매업자에게 물품을 파는 도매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알리익스프레스 닷컴 같은 경우는 중국의 상품을 영어로 등록해 가지고 전 세계에 판매를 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타오바오 닷컴 같은 경우는 어, 타오바오는 한국의 옥션이라든지 지마켓이라든지 십일 번 같은 그 비투씨 또 내지는 씨투씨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시는 사이트고요. 그 다음에 티몰은 브랜드 쇼핑몰입니다. 엠디가 있어가지고 브랜드를 소싱을 하고, 어, 브랜드를 평가를 하고 소싱을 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한국의 지에스이샵이라든, 지에스샵이라든지 아니면은 롯데닷컴 같은 사이트들이라고 보시면 되시는 내용이고요. 주화산닷컴은 그 여행권이라든지, 어, 여행권이라든지 항공권을 구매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차이나는 중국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물류를 담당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인터넷 쇼핑몰의 물류를 담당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알리마마 같은 경우는 중국의 쇼핑몰에서 진행하는 그 진행되고 있는 마케팅에 대해서 홍보를 할 수 있는 affiliation을 해서 확장을 시켜가지고 홍보를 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알리윤 같은 경우는 clouding, 클라우드라든지 데이터 기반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간단하게 얘기 드려서 한국의 카페이십사나 후이즈나 그 가비아 같이 호스팅을, 서버를 호스팅을 해가지고, 어, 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그렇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천십삼 년, 십사 년도에, 어, 마윈이 그 지금까지 이십 년의 아이티 시대가 가고 정보 기술의 시대가 가고 그 다음에 앞으로 삼십 년의 디, 디티, 데이터 테크놀로지의 시대가 옵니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저거고요. 빅데이터 기반의, 어, 앞으로는 산업이 활성화될 것이다 얘기를 했었는데, 알, 중국에서 알리바바의 마윈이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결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알리페이라는 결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 결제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마이크로 크레디트 같은 또 그 사업의 기반이 될 수 있는 그 벤처 투자 같은 벤처 투자 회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재무라든지 온라인 보험 미래를 어떻게 대비하는가의 데이터 자체가 또 금융에 대해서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 그 다음에 소비 생활에 대해서 또 어떻게 소비를 하는가, 도매가 어떻게 움직이고 무역이 어떻게 되고 전 세계 사람들은 중국에서 어떤 상품들을 또 선호하는가를 파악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어떠한 또 브랜드가 인기가 있다 하는 내용들을 checking할 수 있기 때문에 소비, 실질적으로 소비에 대한 부분을 checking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류에 대한 부분도 또 마찬가지로 checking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 전 세계 사람들이 어떤 그 인터넷에서의 트래픽을 가지고 있느냐 그 하는 것들을 분석할 수 있는 그 clouding 서비스도 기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디티에 대해서 데이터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충분한 대비를 하고 있다 하는 측면에서 또 그렇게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아, 요거는 실질적으로 알리바바닷컴에 이제 그 어떻게 공급을 하는가 하는 내용들이고요. 일육팔팔 닷컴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분들이 또 많이 그 여쭤보시는데 일육팔팔에서 물품을 구매할 수가 있느냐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 일육팔팔은 그 중국의 계좌가 있어야 되고요. 중국의 사업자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좀 구매하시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또 알아두시면 되시고요. 한국 분들이 어, 공급할 수 있는 사이트는 알리바바닷컴과 티몰이라고 보시면 되실 거고요. 자, 이천십육 년도에 한국의 사드 문제가 있었죠. 사드 문제가 있다 보니까 사드가 있을 때 한국의 브랜드 가장 먼저 조치가 취해졌던 것 중에 하나가 그 티몰에 입점해 있던 롯데 관련 브랜드 백, 백여 개를 그 삭제시켰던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비투비와 비투씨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대체적으로 요즘 많은 분들이 비투씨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보니까 그 비투씨 자체가 시장이 더 커질 것이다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그 모든 쇼핑, 그 모든 물류에, 그 모든 산업에 있어서 우선은 비투비가 기반이 되어야만이, 어, 활성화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 요즘 한국 화장품 제품들이 많이 핫하고 인기가 좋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비투씨로도 판매가 잘 되고, 어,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비투씨가 되, 어, 비투씨가 되기 위해서 기반이 됐던 부분들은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대, 그 엘지 생활건강이라든지 애경이라든지 또 한국의 중소대형, 중대형 브랜드들이 실질적으로 오프라인이 개척되어서 한국의 상품 자체가, 어, 우수하다라는 게 알려져 어느 정도 확산이 되다 보니까 비투씨도 될 수 있는 기반이 생긴 거고요. 우선은 비투비가 기반이 되어야만이 비투씨도 활성화될 수 있다 하는 부분들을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비투비와 비투씨의 국제전자상거래와 오프라인 무역, 그 다음에, 어, 해외 전, 전시회라든지 직접 그 해외 시장 개척단이라든지 하는 오프라인 무역과 비교를 해드리고요. 비투비와 비투씨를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투비의 장점이랄 수 있는, 장, 장점이랄 수 있는 것들은 오프라인 무역 대비해 가지고 바이어의 개발 비용이 좀 적게 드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 자체가 인터넷이다 보니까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잠재적인 바이어 리스트가 확보가 용이한 부분들이 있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단점이랄 수 있는 거는 제가 상품을 등록해도 페이지가 한정이고요. 그 다음에 삼성에서 상품을, 대기업에서 상품을 등록한다 그래도 페이지 자체가 어, 동일하게 주어지기 때문에 제품을 차, 제품의 차별화라든지 회사를 차별화해서 상품 등록하는 게 조금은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부분들이 또 인터넷에서 어, 단점이라고 보실 수 있, 있을 거고, 전문 인력 찾기가 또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해외 시장 개척단이라든지 해외 전시회 참가 같은 경우는 바이어를 직접적으로 대면을 하는 그 내용들이기 때문에 성공적으로 참여 시에는 또 이 아이디어가 있는 상품이라든지 바이어의 니, 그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상품이라면 뭐 시장 단기간에 그 단기간에 최대한의 성과가 용이하고 빠른 또 개발 비용이 그, 그 빠른 성과를 볼 수가 있는데, 단점이랄 수 있는 것들은 여기 비용 자체가 좀 많이 세지요. 비용 자체가 많이 들게 되고, 해외 전시회 한번 나가면은 대체적으로 인력 파견 비용 들고, 그 다음에 물품 발송하는, 발송을 했다가 다시 또 전시 물품 발송했다가 회수하는 비용들도 들고, 어, 해외 부스비 자체도 들다 보니까 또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비용이 좀 많이 들고, 어, 그 다음에 준비 기간이 많이 필요한 게 좀 단점이 되, 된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강의를 하다 보면은 여쭤보는 것 중에 하나가 온라인 무역을 해야 되겠느냐, 오프라인 무역을 해야 되겠느냐, 어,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온오프 병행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무슨 이야기냐? 어, 즉, 그 온라인에서 바이어를, 바이어, 잠재적 바이어를 발굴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프라인에 가시기 전에 그 바이어들을 직접적으로 또 컨택을 해가지고 연락을 하시게 되시면은 많은 또 그 성과를 보시는데, 빠르게 성과를 보는데 용이하다 하고 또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비투비와 비투씨의 차이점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리바바닷컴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이 여쭤보실 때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게 이, 그 알리바바닷컴의 판매 수수료는 어떻게 되십니까? 하고 여쭤보는데, 알리바바닷컴은 판매 수수료가 없습니다. 단순 한 번 내는 입점료, 회원료, 연간 회원료만 지불을 하시면은 십억 불을 파시건 일억 불을 파시건 천만 불을 매출을 하시건, 어, 내시는 비용, 비용 자체가 입점료 외에는 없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요. 비투씨 대비해서는 업무가 좀 단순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inquiry만 받아서 바이어하고 커뮤니케이션을, 무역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시면 되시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 좀 단순하다 보시면 되시고요. 상품 등록 자체도 그 제품별로 뭐 사양을, 사양을 꼼꼼하게 등록하기 위해서 아니면 부분 컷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노력하는 내용들 자체가 좀 덜하다 보니까 상품 등록이 단순하고요. 투입 인력이 좀 적게 드는 부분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단점이라는 거는 뭐, 어, 제품의 차별화를 위한 등록이 어렵고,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겁니다. 바이어 자체는 가격이 높으면은, 바이어는 이 상품을 가-, 사다가 십만 개, 만, 만 개를 사다가 그 나라에 다시 되팔아야 되는 내용들이거든요. 자기가 근데 에이에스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판촉 비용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운송료, 창고료, 보관료 같은 경우도 다 지불을 하기 때문에 가격이 높으면 되팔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죠. 자, 가끔씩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제가 그 저도 상품 중개업을 하다 보니까 가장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상품을 직접적으로 소싱을 해가지고 업체를 가다 보면은, 어, 여쭤보신 그 주실 가격을 주실 때 마진 이십오 퍼센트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얘기를 하시는데, 한국에서 만 원에 판매되는 제품이 해외 나가서도 만 원 비슷하게 판매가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 수출이라는 것은. 근데 그, 그것 자체가 저거 하다 보면은 가격 차이가 많다 보면은 외국에서도 인터넷을 통해서 가격을 확실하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찾아보고 한국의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판매하는 가격 비슷하게 판매될 수 있도록 가격 테이블이 짜여야 되는 거고요. 바이어는 가격이 높으면은 그 비투비 같은 경우는 전혀 구매를 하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또 그런 거 주의해 주시고요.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대량 구매를 하다 보니까 바이어 자체가 의사결정이 좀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뭐 백 건 inquiry를 삼 개월 동안 받았는데 바이어가 전혀 구매 의사가 없다. 그러니까 알리바바닷컴이 효과가 없는 사이트 아니냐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바이어는 대량 구매를 해서 그 나라의 시장을 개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비용 자체가 또 많이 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의사결정이 좀 더 느릴 수 있고 여러 가지 조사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조금은 그 비투비 같은 경우는 바이어의 의사결정이 느릴 수가 있다 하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자, 비투씨의 특징 중에 하나, 단기간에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고객의 판매가 가격, 판매 가격에 대한 가격 저항이 좀 덜합니다. 하나 자기가 소비하기 위해서 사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 보시면 되시고, 자, 그 다음에 또 비투비하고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비투비 바이어는 그 단종 상품이라든지 재고 상품을 구매해 가지고 판매를 하고 싶은 생각을 않거든요. 왜냐하면 지속적으로 그 사업을 수입을 해가지고 영위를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어, 재고 상품이나 단종 상품을 구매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고요. 바이어 쪽에서는. 그 다음에 또 단점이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이, 바이어 같은 경우는 그 가격이 일, 가, 바이어한테 가격을 일 불 올린다든지 이 불 올린다든지 그런 가격 인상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재고 상품이나 단종 상품은 비투씨에서는 판매가 좀 용이한 부분이 있지만은 비투비에서는 이게 좀 판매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 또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인력 투입이 많습니다. 비투씨 같은 경우는 어, 매출 일억이 늘어난다 그랬을 때 배송해야 되고 씨에스 처리해야 되고 어, 여러 가지 업무 자체가 늘어나다 보니까 인력 투입이 많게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트 관리 노력이 많이 듭니다. 어, 상품 등록 자체도 또 꼼꼼하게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상품 등록이 복잡하고 상품의 배송이라든지 고객 문의 처리에 어려움이 있는 게 이제 또 비투씨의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상으로 비투씨와 비투비, 이번 시간에는 알리바바닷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또 알리바바 그룹에 대한 생태계를 좀 알아봤고, 그 다음에 비투씨와 비투비에 대한 차이점이라든지 온오프 온라인 무역과 오프라인 무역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